안녕하세요. 테슬라가 FSD 베타 십 점 삼을 안전점수 구십구 점을 포함한 운전자에게도 공식적으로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는 공식적으로 FSD 베타 십 점 삼을 차량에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스템의 최신 버전에는 새로 개선된 몇 가지 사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전 안전점수가 백 점 미만인 소유자에게도 점진적으로 출시될 것이라고 언급했듯 FSD 베타 십 점 삼은 현재 안전점수가 구십구 점 이상인 운전자를 포함해 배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release 정보로는 간략하게 추월 차선 이탈, 속도 기반 차선 변경, 거리 추종 및 황색 등에 대한 동작 제어, FSD 프로필이 추가되었고 경로가 막힌 경우 우회하기 위해 다가오는 차선을 따라 운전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데이터와 서라운드 비디오 차량의 네트워크를 개선하여 물체의 속도를 추정하는 능력을 개선했으며 이로 시스템 프레임 속도가 초당 일 점 칠 프레임이 증가했습니다. 훈련 데이터 세트에 비디오 클립을 추가하여 제동 등이나 방향 지시 등에 대해 위험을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 클립의 개선으로 정적 장애물, 즉 멈춰있는 물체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느린 차선에서 빠른 차선으로 변경될 때 더 빠르게 가속하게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보행자와의 상호작용에 대해서도 개선이 있었습니다. 기타 이외의 수정사항들이 있었으며 FSD 십 점 삼은 처음 금요일 자정에 배포될 것으로 계획되었으나 한 차례 밀린 후 일요일부터 배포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일부 좌회전 신호에서 오류를 발견했다고 언급하며 약간 지연된 것을 설명했습니다. 오류 사항이 수정되는 동안 머스크는 FSD 베타 십 점 삼이 다소 연기되어 일요일에 출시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일요일부터 안전점수 구십구 점을 포함한 사용자들에게 정식적으로 배포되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가 보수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부주의한 운전자나 무책임한 운전자에게 더 엄격하게 규칙을 적용해 테슬라가 FSD 사용자에게 경고 메시지를 보낸 사본이 온라인에 공개되었고, 일론 머스크는 실제 도로에서 시스템을 부주의하게 오용하는 사용자의 에프에스디를 환수하여 쫓아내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엔에이치티에스에이의 조사를 받고 있으며 오토파일럿의 차량이 정지해 있는 돌발 차량과 충돌한 사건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후 테슬라는 오토파일럿에 대한 안전 업데이트를 했으며 무선 업데이트를 배포하기 전 리콜을 발표하지 않아 좋은 인상을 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자마자 FSD 베타가 생명을 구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나오기 시작해서 다시 시작합니다. 현재 FSD 베타 그룹의 일부 회원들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FSD 시스템이 도로에서 잠재적인 사고를 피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예로 FSD 베타 테스터인 한 회원은 최근 자신의 모델 쓰리로 FSD 베타를 사용해 운행하던 중 빨간불에 신호 대기하고 있던 순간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신호가 녹색으로 바뀌자 전진하기 시작했으나 갑자기 모델 쓰리가 제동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 운전자는 처음에 FSD 베타가 아무 이유 없이 정지하는 것 같아 오류인가 생각했지만 잠시 후 자전거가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찰나에 자전거를 타고 한 사람이 빨간 신호를 건넜다는 것을 봤습니다. 자칫 사고로 이어질 뻔한 것을 모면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또 다른 소유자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그의 모델 쓰리가 녹색 신호에서 출발하지 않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그 방향은 운전자가 가려던 방향은 일방 통행도로로 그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이 운전자는 자신이 가는 목적지만 생각하며 다른 차량을 찾는 데만 집중하다 이런 위험에 대해 전혀 몰랐다고 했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보면 수동으로 운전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사고들을 효과적으로 방지해 매우 인상적입니다. 대부분의 사고의 경우 인간의 실수로 인해 발생합니다. 매해 이런 이유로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교통사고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테슬라가 오토파일럿 및 Full Self Driving 시스템을 최대한 안전하게 개선하여 도심 거리와 고속도로를 효과적으로 운행할 수 있다면 도로는 진정 훨씬 더 안전한 곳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